혜준아 빨리 인사해줘. 안녕. 나 너무 초췌한데 올라오네. 괜찮아, 우린 나중에 변신할 거니까. 선크림을 바르는 게 중요하다.
LOL 팡팡 빅선 쿠션 S6.
정사장 있잖아. 물티슈? 없어. 이제? 다 썼어. 아.
그치.
좋아.
여기는 사인펜 다 썼어?
네, 다 냈어요.
네, 갖다 놨어요.
어.
오. 야, 좋다.
뭐 벌써부터 찍어봐도 있노? 수학사진부터 찍어야 되는데. 수학사진부터 찍어야 되는데 뭘 찍어?
지금 우리가 어디 가고 있는지 얘기해줘.
지금 수능 원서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수능 원서 사진을 찍으러 가고 있어요.
안 떨리지? 아유, 어떡해.
와, 진짜 떨려. 왔다.
형님, 이거 버려도 돼요?
아니, 들고 있어봐.
할 수 있어. 떨리는데? 사진 찍는 거? 여러분 예쁘게 찍어줘요.
확대해서 허벅지
확대해서 찍어야 돼.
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모습. 어때? 자연스러워?
순주씨, 인터뷰 하나 하겠습니다.
에? 네.
졸업사진 찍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
근데 일단 벌써 졸업사진을 찍을 나이가 됐다는 게 좀 약간 진짜 안 믿기고.
네, 안 믿기나요? 네.
그리고 근데 곧 있으면 성인이잖아? 곧 있으면 진짜 20살인데 진짜 그게 안 믿기지 않아?
완전 안 믿기지.
내가 지금 수능 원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. 그래, 맞지?
자, 1반 25번 황순주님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 오늘 구름이 진짜 예쁜데?
네. View가 별로야.
괜찮아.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어? 예쁜데?
저기요, 저 국민 쉐딩 5.
개 마음에 드는데?
응. <laughs> 근데 김민식이 얼마든지 마음껏 쓰세요.
완전 잘 나왔어.
개쩐다. 이혜준 사진.
턱은 많이 쳐주는 게 중요합니다. 다음은 마지막으로 뷰러를 좀 더 바짝 집어주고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았어요. 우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예쁘다.
캡처해서 보내줘.
알겠어, 캡처해볼게. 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니다. 나 이거 썸네일 뭘로 할까? 졸업사진 썸네일. 우리 썸네일 찍어볼래?
야야, 썸네일 찍자. 하나, 아니 그렇게 삐뚤게 하시면 안 되죠.
아, 내가 들게, 내가 들게, 내가 들게.
네가 들으세요. 아, 세워놓고 찍자 그냥. 세워놓고. 하나, 둘, 셋.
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넥타이 똑바로 매고,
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넥타이 똑바로 매고 라이터 첫 번째 가면 잠그고 머리카락 정리하고 허리에 미소만 확인하고.
한 번 더요.
너 머리 원래 거의 심한데?
확인하고.
네, 괜찮아요.
여기에 있어줄게.